녹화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연승 중인 이속 벨코즈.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로밍 다닙니다. 그냥 로밍 다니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라인전을 뭐 우리 원딜이 안전하게 파밍할 수 있게 이제 와드를 해주고 로밍을 가는 식으로. 그래서 룬이 이 핵심은 기민함과 끈질긴 사냥꾼. 최근 들어 이제 유령포로가 예전에 비해 훨씬 좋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일단 와드가 좀 초반에는 한정적이어가지고 이제 와드 박으면 이제 포로가 남기 때문에 이제 벨코즈 서포트 자체가 적정글한테 조심해야 돼가지고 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대신 이제 압박을 좀 잘해줘야 된다는 거. 당연히 스킬 샷이 좋아야 되는 건 약간 좀 기본적인 좀 안타까운.
아, 공허, 그 어둠이 그립.
어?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CS 같이 쳐줘야 된다는 거. 어? 잘 맞추잖아. 계속 압박을 해줍시다. 이렇게
다수의 연구 대상이
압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직선으로 대체해주지 말고 압박을 좀 똑바로 해주면 좋습니다. 원딜이 편하게 CS 좀 쳐주고 여기에서 신발을 사줍시다. 돈이 안 되면 일단 신발 사고 그 다음에 핑와
까지 없음.
3레벨 찍으면 이제 로밍을 좀 다녀도 돼요. 3레벨 찍으면 로밍 다녀도 되고, 특히 이제 bottom 라인에 가면서 mid 피를 보세요. Mid 피. Mid 피가 개피면 그냥 이제 2렙이던 3렙이던 라인이 당겨져 있을 때 미드에 로밍 가시면 됩니다. 미드가 카운터 픽이네. 그리고 라인에 도착하면 까먹지 말고 습관처럼 라인전에 집중하지 말고 와드 집중해주고. 이 친구 잘 맞추네.
아, 좋구요. 까비. 앞비전 에바지.
이곳에 비친
그리고 라인 주도권이 있으면 로밍을 갑시다. 딱 적절할 때 가네. 나이스. 이제 누누를 생각해줘야 되는데, 누누 자체가 어차피 이제 라인을 당겨도 맞으면 죽고 라인을 밀어도 맞으면 죽기 때문에 그냥 좀 동선을 파악하고 좀 센스껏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저런 챔프 나오면. 대굴대굴 눈덩이가 이제 평소에 누누 챔프 자체가 트롤링으로 좀 이미지가 각인돼 있어가지고 만만하게 보는데, 잘하는 누누 만나면 진짜 미쳤습니다. Airborne 판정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여기에서 모빌 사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라인 당겨졌을 때는 진짜 좀 까불지 말고 빅 웨이브일 때.
일정하지
그리고 우리 원딜이 쉽게 파밍할 수 있게 압박은 스스로가 좀 스킬을 좀 잘 피하면서 해야 됩니다.
한 경우로군.
누누가 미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속의 롱링을 해. 어? 앞비전하면 죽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빠진 것 흥미롭군.
하고 모빌을 삽시다. 모빌 사고
피와 살로 구성
로밍이나 다닙시다. Top 한번 풀어주는 것도 괜찮은데 뭐 딩거가 안 보이니까 쓸데없는 동선으로 top에 가지 말고 우리 정글이 뭐 하는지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정보가
좀 급한 쪽으로 붙어주는 식으로 와든가? 하고 누누가 아래 동선이네요. 그러면 라인을 밀지 말고 당겨주면 됩니다. 와드 잘했네. 누가 했대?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좀 맹맹한데, 네. 연승 중인 서포 벨코즈. 나이스.
내 골조 정밀한 구조.
하고 깊숙이. 어?
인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쪽은 터지고 있는데? 오, 아깝다. 집을 갑시다.
그리고 템은 좀 공격적으로 갑시다. 게임 터트리고 싶으니까. 또 이제 이거 모렐로 가야 되거든요. 이코 누누가 있어가지고 상대팀에 뭐 카사딘 또 모렐 좀 묻혀주면 좋거든요. 일단 서포 벨코즈는 시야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시야 부분을 이속으로 메꿔주는, 좆됐네요.
그 어둠이 그리웠다.
우리 정글이랑 같이 있으면 두렵지 않은. 럭스가 안 보인다니까 미아 계속 쳐주고 럭스 한번 찍어주고. 있네. 오? 게이드 맞췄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면 이득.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된다.
막 점멸 쓰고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즐겁.
오케이. 이러면 봐도 바로 이제 미드 달려줍니다. 이러면 이제 카사딘이 흥분하면서 앞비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쁘게 찔러봅시다. 어? 핑하네.
까지 없어.
가는 척하면서 Q만 맞추면 되겠는데? 해주고 다시 bottom으로 찝시다. 애초에 벨코즈 마나 부분에서 막 마순팔 안 가냐고 물어보는데 이제 스킬을 너무 난사하듯이 날려버리면 mana가 부족하고 그럴 일은 잘 없습니다.
패턴 뻔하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원딜 잘해. 아, 이거 타고 넘어가는 거 있으면 좋은데. 뺑 돌아가서 갑시다. 이건 약간 센스예요, 센스. 그리고 CS 가는 거 보고. 보였네요. 보였으면 어쩔 수 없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애초에 뭐 조심하니까 뭐 잡을 수 없는 거고. bottom 1차를 빠르게 부셔줍시다. top이 똥을 싸니까. 그리고 원딜 혼자 먹을 수 있겠지만 없네. 내가 먹었네. 오케이.
저 생물들은 모체를 찾는 경향이 있군.
Bottom 주도권이 있으니까 욕먹고. Swap을 해도 이제 까비 맞췄으면. 어? 나이스, 잡았다. 개꿀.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세계에는 정말 많.
딩거 내려왔네. 모렐로를 가줍시다. 이래버리면 게임 주도권이 확 살아나죠. 대신 이제 여기에서 벨코즈가 이제 어이없이 죽어버리면 힘이 완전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역전을 좀 많이 당해요, 이 챔프가. 그래서 이제 어수럭하게 죽지 않는 거를 중점으로. 아씨, 놀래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주고.
적이 엄청나게 있습니다.
못 잡겠는데, 저. 이 친구 괴물인데. 어? 궁. 우와, 맞췄는데. 나이스.
피와 살로 구성된 희귀한 생물들.
어?
오케이.
정말
제발 저거 졸라 아파. 오케이, 나이스. 고마워. 이거 럭스 Q 대박 나가지고 각개전투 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에 대충 하는 게 없어야 됩니다. 서포 벨코즈는 유리할 때도 최대한 잘 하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서포 벨코즈가 제일 많이 뒤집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상대 서폿이 이제 제가 조합 한타 시뮬레이션 강의를 올렸었는데 제일 많이 뒤집어지는 이유가 이제 벨코즈는 poking champ긴 하지만 힐러 챔프한테는 후반 가면 개발립니다.
의견 기저로군. 성별은 비명의 라며 간단하다.
전령을 까야 될 텐데 이거 우리 라이즈 텔이 있거든요. 그래서 까불어도 되긴 되는데 전령 까자. Go go go. 오케이, 첫 박치기. 너 죽는다. 졸라 세다 저 친구들. 와, 타워 피 엄청 많이 다네. 그리고 여기에서 스노우볼은 이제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됐다.
뭐 그 좀 강의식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일단 오더 강의를 좀 만들려고 하는데 그 오더가 뭐냐면 바론과 용을 수시로 챙겨줘야 됩니다. 그거는 어느 한 명이라도 깨우쳐져 있으면 그냥 용이나 바론 빠르게 좀 치자고 좀 팀한테 보채야 되거든요.
예비 실험 후 생존한 개체.
근데 5명 전부 다 이제 게임 중에 뇌정지 오면 그런 거 스노우볼 못 굴리고. 어? 너무 정직하게 궁, 징크스 궁. 까비. 너무, 어? 뭐야 또 이건. 그래. 그거를 갑시다. 밴시.
치니?
생물의 우르
오, 루시안. 궁 없니? 나이스. 와, 딩거 <laughs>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딩거 죽은 거 대박인데. 딩거 죽이기가 제일 힘든데, 이 판은. 딩거가 알아서 죽어주네. 딩거가 여기서 버텨줬으면 게임 비비거든요. 딩거 챔프 자체가 한번 빨려 들어가면 진짜 딜이 미쳐가지고. 그리고 이 상황에는 밴시가 진짜 베스트입니다. 뭐 하는 친구냐. 왜 밴시가 베스트냐면 이제 주요 CC기 이 럭스랑 그 하이딩거 강화 W? 강화 W를 맞으면 게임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벨코즈 서폿은 이제 한타 때 화력이 대단하죠. 화력이 대단한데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봐요, 벨코즈 서폿이. 그러면
신기한 진화.
4대5죠. 근데 벨코즈 서폿이 살았을 때 이제 프리 딜을 해버리면 적어도 2인분 이상입니다. 이렇게 죽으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사과합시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더운 날 선풍기 틀어놓고 자면 저처럼 감기 걸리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팀이 알아서 잘하네? 루시안이 잘한다. 이 판은. 어수룩하게 죽지 않네. 죽지 않는 것만으로도 잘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파괴했습니다.
벨코즈 서폿은 일단 유성을 들으면 좀 딜을, 아, 이 친구가 어느 정도 들어오겠다 이걸 느끼는데, 어둠의 수확은 이제 상대 팀이 딜 가늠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게임 중간에 이 친구 어둠의 수확 들었네 이러면서 이제 죽어보고, 아, 이 친구 졸라 세구나 이러면서.
어? 저번이랑 비슷한 상황 아님 이거? <laughs> 카사딘 상대법 이거 딱 그 느낌 나는데 방금. 어? 잠시만, 나 CS한테 죽겠는데? 집중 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유리하다고 해서 뻘짓거리 하면 게임이 비비기 때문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상대가 CC기, 광역 CC기가 많으면 뭐 누누 궁, 하이딩거 강화 W, 그리고 럭스 Q 이런 주요 CC기가 있으면 밴시 가주는 거를 좀 크게 추천합니다. 벨코즈 서포트 자체가 패시브 딜이 좀 많이 치우치기 때문에 그 점을 잘 이용해서 이렇게 게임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투 억제기를 까고 이쪽 부분에서 주도권이 있을 때는 핑와를 메인에 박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가 와드를 해도 다 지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와드 해주고, 어? 어씨, 못 먹었다. 이러면 이제 게임이 너무 기울었죠. 네. 이래서 밴시를 갑니다. <laughs> 오케이, GG.